전기밥솥 하나 사려고 보면 제품도 너무 많고 기능 설명도 다 좋아 보여서 도대체 어떤 걸 골라야 할지 헷갈리시는 분들 많으시죠? 오늘 영상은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총결산으로 밥맛과 실사용 편의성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핵심 요소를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. 여러 조건 복잡하게 보지 않고요. 딱 하나의 기준만으로 전기밥솥을 고를 수 있도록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저도 그동안 밥솥을 여러 번 바꾸면서 기능, 브랜드, 가격 다 비교해봤지만 결국 가장 확실한 기준은 내솥의 재질이라는 결론에 도달했고요. 이 기준으로 추천해드렸을 때 주변에서도 반응이 정말 좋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단 하나의 제품 역시 같이 소개해드릴 거고요. 혹시 영상 보시면서 그래서 그 제품이 뭐야 하실 수 있어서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추천드리는 제품은 고정 댓글에 정리해두었습니다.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그 제품이 이 기준에 부합하는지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전기밥솥 바꾸실 계획 있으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십칠 년차 스테인리스 전문가 신이사입니다. 왜 하필 그 많은 기준 중에 내솥이 기준일까요? 이유는 단순합니다. 밥맛은 결국 내솥에서 결정되기 때문이죠. 아무리 가열 방식이 좋아도 결국은 열을 직접 전달하는 것은 내솥이고요. 그래서 내솥의 특성에 따라 밥맛 차이가 크게 납니다. 특히 스테인리스 내솥은 열 보존력이 좋아서 쌀 안쪽까지 고르게 열을 전달하는 가마솥의 원리와 비슷한데요. 스테이크 구울 때 코팅팬보다 스텐팬이 안쪽까지 촉촉하게 익혀주는 것과 같은 느낌이에요. 밥솥도 똑같습니다. 같은 쌀과 물이라도 스텐이냐 코팅이냐에 따라서 밥의 윤기와 밥맛이 완전히 달라지는데 많이들 이 중요한 핵심 기준을 놓치고 있으셨던 거죠. 코팅 내솥 처음에는 편합니다. 하지만 소모품이에요. 이 년에서 삼 년 쓰다 보면 기스가 나고 코팅이 벗겨지죠. 밥에서 냄새도 나고 건강도 걱정되지만 진짜 문제는 돈입니다. 삼 년마다 내솥 교체비로 팔에서 십만 원씩 계속 써야 되는데 이거 사실 할부인 줄 모르고 산 할부형 제품인 거죠. 내솥을 다시 구매할 때마다 썩 유쾌하진 않습니다. 반면 스텐 내솥은 어떨까요? 한 번 사면 반영구적입니다. 코팅 벗겨질 걱정 없고 냄새 배임도 없죠. 돈 나갈 일은 더더욱 없는 일시불 같은 구조입니다. 사실 제조사 입장에선 스텐 내솥을 적극적으로 마케팅하고 싶진 않을 거예요. 왜냐면요, 한 번 사면은 소비자가 내솥을 다시 구매하진 않으니까요. 하지만 똑똑한 소비자라면 이 구조를 알고 골라야 진짜 돈 버는 거겠죠. 물론 스텐내솥 쓰면서 가장 걱정하시는 것이 뭔지 저는 알고 있습니다. 바로 밥이 눌러붙는 거죠. 사실 이 두 가지 루틴만 지키면 되는데요. 바로 물의 온도와 보온 설정입니다. 이 두 가지만 알면 코팅 밥솥보다 훨씬 편하게 쓰실 수 있어요. 이 영상에서는 다 담지 못했지만 밥 눌러붙지 않는 방법 고정 댓글에 정리해뒀습니다. 이제 스텐 내솥에 대한 딱 하나의 고민 확실히 해결되셨죠? 자, 내솥을 스텐으로 정했다면 다음은 브랜드입니다. 스텐 내솥을 기준으로 쿠첸은 이십만 원대, 쿠쿠는 삼십만 원대부터 시작을 해요. 구조와 기능이 비슷한데 십만 원 이상 차이가 난다? 저는 이걸 브랜드 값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. 쿠쿠가 쿠첸보다 십만 원 이상 더 낫다는 객관적인 근거를 찾기는 어려웠거든요. 그래서 저는 브랜드보다 합리적인 구조를 택해 쿠첸으로 결정을 했습니다. 추가 기능을 딱 하나 봤는데요. 바로 진밥, 고슬밥 조절 기능입니다. 식구마다 취향이 다르고 아침엔 소화 잘 된 진밥, 카레에는 고슬밥이 어울리잖아요. 이 기능 하나가 식탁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줄여줍니다. 참고로 광고에서 이 점 일 기압, 이 점 이 기압 숫자를 내세운 이야기 많이 하죠. 저는 선택 기준에서 압력 수치는 과감히 뺐습니다. 실제 밥맛에는 기압 수치보다 패킹 관리 상태가 훨씬 중요하거든요. 십만 원을 더 주고 기압 조금 올리느니 그 돈이면 차라리 고무 패킹을 자주 교체하는 게 더 유익합니다. 자, 정리해 볼게요. 내솥은 스텐, 브랜드는 쿠첸, 가격은 이십만 원대, 여기에 진밥과 고슬밥 기능 추가. 이 기능을 다 통과하는 제품이 대체 뭐가 있을까 싶어 제가 시중에 나온 제품들을 하나하나 다 뜯어봤습니다. 그 결과 가장 만족스럽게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 쿠첸 브레인 듀얼 프레셔 아이에이치 전기밥솥이었습니다. 뭐가 하나 엄청 튀는 건 아니지만 전체적인 밸런스를 봤을 때 십 년 뒤에도 후회 안 할 가장 탄탄한 선택지거든요. 솔직히 전기밥솥 우리 십 년은 쓰려고 사는 거잖아요. 이제 흐름만 한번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전기밥솥 브랜드, 복잡한 기능부터 비교하지 마시고요. 지금처럼 내솥, 가격대, 생활 패턴 이 순서로 보시면은 고민이 확 줄어듭니다. 아, 쿠팡 특성상 제품 이름이 비슷비슷해서 엉뚱한 제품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. 꼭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정확한 모델명 확인하시고 결정하세요. 제가 여러분께 도움드리고 싶어 함께 준비해 놓은 눌러붙지 않는 스텐 내솥 노하우 자료도 꼭 챙겨가시고요. 앞으로도 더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스테인리스 전문가 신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